140쪽 유닛 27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입니다. To부정사. 자, to부정사라고 하는 거는 우리 뭐죠? to에다가 동사를 붙인 거를 우리는 to부정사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전치사의 to도 있잖아요. 우리 어디 어디로 할 때, 그죠? 아니면 누구누구에게 할 때 to가 있잖아요. 그죠? 이 조금 키워볼까? 그래서 전치사로 쓰일 때는 우리가 to 전치사로 쓰일 때 우리 그 특징이 뭐였어요? 뒤에 명사가 오죠. 그래서 나는 학교로 갔습니다 할 때는 이거는 어디 어디로 라는 뜻이에요. 그죠? 어디 어디로 라는 전치사로 쓰인 거니까 뒤에는 뭐가 온다? school이라는 명사가 와요. 근데 I want to drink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습니다 할 때 이때 to는 뒤에 뭐가 왔어요? drink 동사가 왔죠. 그래서 요거는 마시는 것을 원한다 라는 to 부정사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to에다가 동사가 쓰여서 우리 to 부정사를 만드는데 우리 품사 할 때 배웠어요. 우리 품사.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명사 아니, 이런 것들 우리가 배워왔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세 가지 역할을 해요. to 부정사가. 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명사는 어떤 역할을 하고, 형용사는 어떤 역할을 하고, 부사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우리가 앞 시간에서는 배웠어요. 그래도 또 복기를 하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 그 밑에 있으니까 일단 명사 역할부터 한번 예문 보겠습니다. We like to swim. 자, 볼게요. 우리는 주어. Like 좋아한다. 무엇을 좋아합니까? 수영하는 것을 좋아하겠죠. 그래서 얘는 뭐뭐을이니까 목적어예요. 자, 목적어는 우리 명사의 역할이죠. 명사는 우리 문장에서 주어 또는 목적어 또는 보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 명사의 역할이에요. 주어. 자, 밑에서 조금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I learned the way to swim. 나는 방법을 배웠어요. 어떤 방법인데요? To swim이 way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 수영하는 방법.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the way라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명사는 누가 꾸며준다? 형용사가 꾸며준다. 그래서 수영하는 방법. 그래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명사를 꾸며준다라고 해서 명사수식이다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He went to the beach. 그는 해변으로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수영하기 위해서죠. 이때 to는 뭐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나타내줘요. 밑에 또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부사 역할을 합니다. 부사 역할하는 거. 자, 첫 번째는 형용사를 꾸며줄 수도 있고요. 부사는 또 동사를 꾸며줄 수도 있는데 우리 책엔 동사를 꾸며주는 거의 예시예요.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 뭐뭐 해서 뭐뭐 하다 결과, 뭐뭐 한다면 조건, 뭐뭐 하다니 뭐뭐임에 틀림없어 판단의 근거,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정의 원인, 이렇게 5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사처럼 쓰이는 거는 총 6가지, 형용사를 꾸며주거나 목적, 결과, 조건, 판단의 근거, 감정의 원인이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이 6가지로 볼 수 있어요. 요건 하나하나씩 또 다 밑에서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배웠던 거 복습해보면, 자, to 부정사라는 것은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 쓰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해지지 않았다. 문장에 따라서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고 부사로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부정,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서 정해지지 않은 품사다, 부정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쁜 게 아니고요. 자, 그런데 이 to 부정사에 not을 붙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not 붙이고 to 부정사를 쓴다. Not이나 never 쓰고 to 부정사를 쓴다. 기억해 주세요. The security guard told us not to swim in the river. 그 보안 요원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뭐 하라고? 우리에게 to be 하라고 말했는데 뭐 하라고? Not이 어디 있어요? To 부정사 앞에 있네요. 강에서 수영하지 마라고 말했습니다. 강에서 수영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not의 위치는 to 부정사 앞에 옵니다. never도 마찬가지. 자, 이제 그러면 뭐죠? 요 명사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이 명사기도 하고, 그죠? 자, 갑시다. 자, to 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 첫 번째 명사의 역할을 하는데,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주목보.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자, 명사적 용법은 문장에서 주어, 자, 또는 목적어 또는 보어의 역할을 한다. 주목보, 너목보 말고 주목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주어 역할. 자, 원래 우리 주어라는 게 이거 뭐뭐, 이, 뭐뭐는, 뭐뭐가, 뭐뭐께서, 자, 뭐뭐를 우리 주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To read a comic book is fun. 자, 만화책을 읽는 것은 재미있다. 자, 이거 뭐예요? 뭐뭐은, 그죠? 만화책을 읽는 것은이라고 해석했죠? 그러면 만화책을 읽는 것은 무슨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 무슨 역할? 주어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거 있어요. 이거 좀 길잖아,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니까 주어 좀 길죠? 자, 그래서 보통 어떻게 쓴다? 자, 가짜 주어를 쓴다. 그래서 어떻게 쓴다? It is fun. 진짜 주어는 뒤에 씁니다. To read a comic book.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 가짜 주어, 요거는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가주어라고 하고 진짜 주어. 가주어는 자, 무조건 it을 써야 됩니다. 가주어도 그렇고 나중에 보겠지만 가짜 목적어도 그렇고요. they 못 씁니다. 무조건 it 써야 됩니다. 가짜 주어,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짜 주어 쓴다는 거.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뭐? 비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자, it은 뭐다? 가짜 주어. to는 뭐다? 진짜 주어 역할. To 이하가 진짜 주어가 되겠죠. 원래대로 쓰면 to keep a secret is important. 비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데 주어가 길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어가 동사보다 이렇게 많이 긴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it으로 바꿔줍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가짜 주어, 얘는 찐 주어가 되겠습니다. It is bad. 자, 나쁘다. 뭐? To carry a heavy backpack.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가는 것은, 메고 다니는 것은 나쁘다. 어디에? 자, for your back이니까 허리에 좋지 않다. 자, 이것도 원래 주어는 to carry a heavy backpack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무슨 역할? 주어 역할이었습니다. 주어 역할, 주어 역할.
그러면 주어 다음에 뭐였습니까? 주목보, 목적어 역할이 되겠죠. 목적어 역할. 근데 이제 원래 목적어라는 것은 자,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좋다. 뭐뭐을, 뭐뭐를 할 때 뭐뭐가 목적어 역할이 되거든요. 조금 내려가 볼까요? 자, I want to have a mountain bike. 나는 원합니다. 나는 원한다. 무엇을 원해? 갖는 것을 원해. 뭘 가져요? 산악 자전거를 갖는 것을 원한다. 오케이. 그러면 to have a mountain bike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전체가 사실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때 이 to have는 to 부정사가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그죠? 무슨 역할? 명사적 용법. 근데 이런 to 부정사가 뒤에 목적어로 오는 동사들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어떤 게 있다? Want to, plan to, decide to, need to, promise to, plan to, manage to. 오케이? 자, 이런 동사들 꼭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항상 to 붙여서 기억 외워주면 좋아요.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하다. Like to, 뭐뭐 하기를 좋아하다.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Plan to, 뭐뭐 하는 것을 계획하다. Decide to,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Promise to, 뭐뭐 하기로 약속하다. 전부 다 뭐가 온다? 뒤에 목적어로 to 부정사를 쓴다. 자, 이 다음에 to 부정사를 쓴다. 이 말은 무슨 말? 동명사 안 쓴단 말이에요. 물론 like라는 동사는 동명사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건 조금 이따 얘기를 할게요. 미리 써버릴까? 자, 우리 방금 얘기했다시피 like나 love, 그렇죠? 좋아하면 싫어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hate. 또 begin 시작하죠. 또 start 시작하잖아. 시작해서 뭐 해야 돼? 계속 해야지. continue까지. 최소 요거는 기억해 줍시다. 자, 요거 다음에는 뭐가 올 수 있다? 그렇죠. to 와도 되고 또 동명사 ing가 와도 뜻이 똑같다. 뜻이 다르지 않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나머지 want나 need나 plan, decide, promise는 무조건 to가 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We planned to throw a graduation party. 우리는 졸업 파티를 열기로 계획했다. 우리는 계획했다. 무엇을 계획했나요? 졸업 파티 여는 것을 계획했어요. 을 목적어. 나는 주어 decided 결심했습니다. To go to science high school. 과학고에 가기로 결정했다. 과학고에 가는 것을 결심했다. 목적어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다 주어, 목적어 다음에 뭐다? 바로 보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보어. 보어는 우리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하기이다 이렇게 했는데 원래 이제 우리 보어를 이렇게 뭐뭐이다 또는 아니다 또는 뭐뭐 되다 요 앞에 보통 보어가 오거든요. 나는 학생이다 하면 학생이 보어가 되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그래서 이것도 추가적으로 주어, 원래 보어가 보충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주어의 상태나 성질 등을 보충 설명하는 거를 우리가 보어라고 하고요. 에릭의 꿈은, Eric's dream is 뭐뭐이다, 뭐 변호사가 되는 것이다. 그럼 얘가 뭐예요? 변호사가 되는 것이 바로 보어 역할을 하고 있죠. 보어니까 당연히 명사적 용법이고, 그죠? 에릭의 꿈은 변호사가 되는 것이다. 내 직업은 동사이다. 뭐 만화를 그리는 것이다. 보어. 그녀의 취미는 이다. 뭐 동전을 모으는 것이다. 보어. 자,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는 명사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했는 거 잠깐 한번 보면, 자, to 부정사는 명사처럼 쓰이기도 하고 형용사처럼 쓰이기도 하고 부사처럼 쓰인다라고 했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했는 건 명사처럼 쓰인 것만 봤어요. 명사처럼 쓰일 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있어요. 자, 제일 쉬운 걸로 해보자. I don't know. 모르겠어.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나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다른 말로 고치면 what I should do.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 문장 자체를 외워버리면 편해요. 되게. 나머지는 그냥 자, 적용해 볼게. 나머지도 그대로 그대로 접목시키면 돼요. 자, 볼까? I don't know what to wear for the party. 난 모르겠어. 파티에 무엇을 입을지, 무엇을 입고 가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는 Have you decided? 결정했습니까? Where to go? 어디로 갈지. 휴가 때 어디로 갈지 결정했습니까? When to go? 언제 갈지 선택했나요? How to go? 어떻게 갈지 결정했나요? Where to go 했고 whom to meet? 누구를 만날지 결정했나요? 이런 거 되겠죠? 의문사 더하기 to 부정사의 구조가 되겠습니다.